자, 이 문제를 설명하기 전에 한마디 이야기를 할게요. 애들이 뭘 헷갈리냐면요. 이게 문제가 두 문제인 줄 아는 사람들이 있어요. 일단 아 정신 나갔어요. 한 문제입니다. 한 문제고요. 에프엑스가 다음 에프엑스가 F 다음 써 뭐지? 에프엑스는 뭐 에이엑스 n승 플러스 이런 식으로 가는, 그지 안 그래? 쭉 가는, 오케이? 그런 거예요. 오케이? 그런 거예요. 근데 어떤 이런 질문도 하더라. 얘랑 얘랑 같은 거예요? 이런 애들이 있어요. 같은 거예요. 이 문제 전제는 두 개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왼쪽에 무한 극한도 만족을 하고요. 오른쪽에 상수 극한도 만족을 하는 그런 에프엑스를 잡아내는 거예요. 오케이? 자, 볼게요. 일단 먼저 왼쪽을 보세요. 왼쪽. 왼쪽을 보시면요. 잘 보세요. 무한이에요. 그렇지? 무한입니다. 그 어때? 여기는 이 무한 제곱이에요. 이무제, 이무제. 오케이? 자, 그러면요. 여러분, 이게 일 차면 되겠어? 이게 일 차면요. 뭐가 돼요? 이승분의 일승이잖아. 그지? 분모가 짱 크지? 뭐 돼요? 영 되죠. 그지? 그러니까 일 승 아니야. 뭐 상수도 아니겠지. 자, 그러면 에프엑스가 삼 차면 되겠어? 안 되죠. 그지? 그러면 뭐가 돼요? 무한이 되죠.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왼쪽에서 우리가 차수를 알 수가 있어. 몇 차다? 이 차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이 에프엑스는 뭐다? 에프엑스는 이거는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로 시작하는 이 차 함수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인데, 당연히 이 결과가 뭐다? 일이잖소. 그럼 A 얼마 갔소? A 얼마 되니? 뭐일 수밖에 없니 A?
이.
그치. 고마워요. 오케이. 어, 감사합니다. 이, 어, 이분은 큰일 났네요. 오케이, 감사합니다. 오케이. 좋아요. 힘들어서. 에이다! <laughs> 좋아요. 에이입니다. 그죠? 그럴 수밖에 없고. 이걸 알 수 있다 보다? 에프엑스는 왼쪽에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이거야. 이엑스 제곱 플러스 몰라 몰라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야. 그리고 왼쪽에서는 더 이상 알 수 있는 게 있다 없다? 알 수 있는 게 없어요, 친구들. 오케이. 이번 뭐로 간다? 이번엔 오른쪽을 분석을 하겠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 분석해볼까요? 자, 인수분해하면 좋겠다, 그지? 요거 됐어요. 오케이. 자, 에프엑스보다 어, 바로 써버리자. 오케이? 요게 일이래요. 오케이? 그쵸? 자, 생각해보자. 엄마가 영으로 가면 아가가 영으로 안 가면 어우, 이 나올 리가 없지. 어때요? 요 속에 뭐가 있다? 이 속에는 x 빼기 이란 인수가 있을 거야. 아마도. 그치? 그치 않니? 그치? 오케이? 좋아요. 따라서 보다. 그래서 이거예요. 쉽게 말하면 분자에 이 넣으면 영. 그지? 왜냐하면 분자 속에 뭐가 있다? 분자 x 속에는 뭐가 있다? x 빼기 이가 있으니까 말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죠? 이거 되는 거지. 정리해볼게요. 넣어볼까요? 우리 계산이 어려워져요.
두 가지 계산할 겁니다, 여러분. 잘 보세요. 일단은 아까 했던 조립제법 계산. 한 번은 인수정리를 쓸 거예요. 헷갈리니까요. 이거 필기해보고 이렇게 해야 돼요. 자, 갑니다. 자, 가보면요. 자, 넣을게. 넣, 넣으면 팔 더하기 이 비 더하기 c는 영이니까요. c는 마이 비 빼기 팔 됩니다. 따라서 분자 x는요, 뭐 돼요? 이 엑스 제곱 플러스 bx 빼기 이 비 빼기 팔 돼요. 괜찮아요? 좋습니다. 인수분해 하려는데 아까랑 다르게 복잡하죠? 뭐가 필요하다? 조립제법이 필요할 것 같아요. 자, 한다. 이, b, 마이 비 빼기 팔. 뭐가 필요하다? 네, 이로 인수분해 되겠죠. 자, 이, 사, b 더하기 사, 이 비 더하기 팔, 영 되네요. 그렇죠? 좋네요. 따라서 뭐다? 이건 뭐다? 이거는 이거예요. 요거 되고요. 어우, 조심해. 어우, 조심해. 이거는요, 어, 이게 되는 거예요. 따라서 요거 준식은요. 준식은 뭐가 돼요? 준식은 뭔가 하면 limit x가 보다 이로 음. 요거 되고요. 오케이. 이게 돼요. 아우, 귀찮지, 그지? 음, 그래도 오! 지워지죠? 오케이, 좋아요. 이제는 peace. 영자 떠 있다 없다? 없다. 자, 이로 간다. 삼분의 얼마다? b 플러스 팔이 일이니까 b는 얼마다? 삼이니까 마이너스 오가 되는 거죠. 끝! 그러니까 뭐다? 여기, 여기 보이지? 여기, 여기 c는 얼마다? c는 얼마인가 하면 십이니까 이 되는 거지, 그지? 따라서 즉, 즉 에프엑스는 에프엑스가 아니라 아, 다 구했지, 그지? 아, 에프엑스는 말이에요. 그죠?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이 엑스 제곱 빼기 오 엑스 뭐냐 그 다음에 플러스 이가 되는 고야 고야 고야. 오케이, 그렇습니다. 쉽죠? 착각할 수도 있어요. 조심해야 됩니다. 자, 자 이번엔 말이에요. 이번엔 말입니다. 다른 풀이야. 이번에는 말이에요. 인수 정리를 한번 이용해서 해볼게. 음. 자, 시작은 똑같아요. 이거 보이지? 이거 이거 여기 에프엑스잖아, 그지? 안 그래, 그지? 여기 에프엑스인 거예요, 그죠? 오케이? 근데 뭐예요? 이름은 영이에요, 그지? 그 뭔가 하면요, 저 새끼가 말이에요. 저 새끼가 에프엑스가 뭐 가지고 있다? x 빼기를 가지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뭐가 돼? 이에 x 빼기 이에, 그지? 이 차식이잖아, 그지? 뒤에 뭐가 있다? 뭔가 더 있을 수가 있다. 그런 얘기예요. 오케이? 자, 이거 풀어볼게. 이거 쉬워. 쉽기는. 근데 둘 다 알아야 돼요. 문제 다 달라지거든. 자, 아까 정리할게. 즉, 준식은요. 준식은 뭐가 돼요? limit x가 이로. 음, 그다음 뭐가 돼요? x 빼기 이에 x 플러스 일분의 오케이? 이에 x 빼기 이에 x 빼기 d가 되겠죠? 오케이. 영인자가 바로 아웃돼요. 뭐가 돼요? 뿅뿅 되겠죠? 오케이? 그 뭐가 되니? 삼분의 이에 이 빼기 d. 그게 얼마다? 일인 거지. 그치? 뭐가 돼? 즉 사 빼기 이디는 삼이니까 이디는 얼마다? 일이고요. d는 얼마다? 이분의 일 되는 거예요. 그럼 어때? 에프엑스는 에프엑스는 이에 x 빼기 이에 달라 보이지? 여러분 달라 보이지? 다른 게 아니에요 사실. 곱할게. x 빼기 이에 이엑스 빼기 일이니까 전개하자. 이엑스 제곱. 그다음 뭐가 돼? 빼기 오엑스 플러스 이니까 어때요? 똑같죠? 오케이? 그러니까 풀 방식이 두 가지가 있으니까 꼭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오케이? 좋아요. 자, 이거 필기하고 다시 풀어보고요. 니네 뭐 해봐야 되냐면요. 이거 풀어봐야 돼. 어차피 못 풀겠지만 설명 또 할 거야. 이거를 풀어봐야 되는데 일단 풀어보신 다음에 설명할 겁니다. 오케이? 자, 유제 십오가 있잖아요. 그지? 비슷한데 헤맬 수 있어. 자, 필기하고 저거 한번 시도해보세요. 곧 설명할 겁니다. 음.